여러분, 오늘 파티 이벤트 하는 날이었는데 하셨나요? 저는 했는데 오늘은 진짜 별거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하고 나와서 크리스마스 두 번째 주 업데이트가 너무 궁금해서 들어가 봤어요. 컷신을 못 보고 바로 들어갔었는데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저 전구를 찾아서 뭔가 도와줘야 하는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뭔가 바뀌었어. 전구가 달린 트리다. 일단 한번 캐볼까? 처음엔 저 전구 못 보고 그냥 지나갔어요. 어? 늑대도 전구를 두르고 있네? 일단 스케이트랑 삽, 사다리 사고 시작해요. 요정이 나타나면 언제든지 구할 수 있게. 어? 요정들이 워크숍 하던 곳인데? 많이 지어졌네? 안에는 똑같네. 나무를 한번 더 캐봐야겠어. 분명 뭐가 있는데? 어? 크리스마스 라이트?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요정 구하는 물품 주머니에 가볼까? 음, 여긴 아닌 것 같아. 늑대도 한번 잡아볼까? 아, 나 낡은 도끼라 아프다. 어? 늑대를 잡아도 크리스마스 라이트가 나오네? 펠트 거래 아저씨한테 가볼까? 음, 아니구나. 어? 워크숍 장소에 보니까 뭐가 떴어. 트리 열두 개? 뭐지? 여길 꾸미는 건가? 여기 놓아볼까? 음, 아니군.
어딜까? 일단 배 좀 채우고. 분명 여기서 뭔가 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아, 뭘까? 이거 들고 돌아다니다 보면 뭐가 나오겠지? 그렇게 주변을 맴돌다가 드디어 발견! 우와! 트리에 불을 밝히니까 캔디도 같이 주네요. 얼른 열두 개 다 모아서 밝혀보고 싶어. 어떤 일이 벌어질까? 틈틈이 요정도 구해주고. 와, 이거 뭐야? 새로운 아이템이네. Snowball cannon? 마침 무기가 하나도 없었는데 이걸로 신도 죽여질까? 오, 총알이 무한리필이네. 계속 채워져. 좀 약하긴 하지만 신도도 죽일 수 있네. 오, 마침 배고팠는데 케이크 나이스! 마지막인데 하나가 모자라네. 드디어 마지막! 어떤 일이 일어날까? 두근두근 두근두근.
와, 진짜 너무 예뻐. 구구밤 뭐야 뭐야.